자, 그러면 이번에는 본 차량의 엔진 idling 및 차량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가 10,000km에 불과한 준신차급 차량으로서 엔진 idling은 거의 신차 컨디션과 다르지 않고 굉장히 양호합니다. 그 다음에 한번 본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주요 체결 볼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 펜다 체결 볼트 모습이고요. 출고 당시 모습과 동일합니다. 본네트 체결 볼트 모습이고요. 역시 특이사항 없이 깔끔합니다. 반대쪽을 한번 살펴보면 조수석 앞 펜다 체결 볼트 모습이고요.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본네트 체결 볼트 모습인데 역시 좌측과 동일하게 조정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다음으로 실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모습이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렇게 사이드 스텝 쪽에 AMG 레터링이 된 이런 부분들은 아직 비닐도 제거를 하지 않은 상태로서 실내 컨디션도 준 신차급의, 준 신차라고 해도 크게 벗어나지 않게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역시 코리아 에디션이라서 AMG 세미 버킷 시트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rear door trim 모습이고요. 역시 깨끗합니다. 2열 좌석 모습이고 실질적으로 주행을 거의 안 하시면서 리어 시트 쪽에도 탑승 흔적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만큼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트렁크 공간이고요. 역시 트렁크 내장재 컨디션 또한 준신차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내부 타이어 펑크 repair kit하고 안전대, 삼각대죠. 네. 전부 다 그대로 순정 출고 상태와 동일하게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rear door trim 모습이고요. 역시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 door trim 모습이고요. 이런 버튼류는 사실 사용감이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용감이라고 한다면 스웨이드 부분이 있는 스티어링 쪽만 느껴지고 나머지는 실질적으로 이렇게 시트 요추 부분이라든지 승하차 시에 많이 이제 훼손이 있을 수 있는 이쪽 허리 요추 부분이나 기타 다른 부위 모두 가죽 컨디션 매우 양호합니다.
나머지 센터 fascia 쪽, 그 다음에 변속 레버 쪽 모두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현재 누적 마일리지는 10,065km 이고요. 여기서 주행거리가 증감이 있다고 하면 한 10km 내외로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그 이상은 주행거리 증가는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특이사항이 있다면 지금 휠은 기존 주차 스크래치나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일부 스크래치가 좀 존재해서 근본에 저희 플랫토크에서 인수 후에 유광 블랙 컬러로 전체, 한 대분 전체 복원 작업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원래는 저 옆에 이제 보이는 주황색 컬러가 휠에도 적용이 되는데 순정으로 이게 분진이나 그런 부분들 때문에 오염도가 굉장히 올라갑니다. 그래가지고 블랙 유광으로 복원을 했고요. 뭐 보시는 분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지만 관리 측면이나 디자인 밸런스적인 측면에서 유광 블랙 컬러가 맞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이어서 그럼 다시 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차량은 단순 사고도 전혀 없었고 도장 이력도 전혀 없기 때문에 뭐 간혹 보이는 뭐 미세한 스톤 칩이나 그런 부분들이 존재할 수는 있겠지만 특별히 외관상으로도 흠결사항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